안녕하세요, 고등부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고등부예배 Preview 시간입니다. 내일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을 갖고 servant 리더십, 명품 조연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요즘 티비나 넷드라마 같은 것을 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프로들을 많이 합니다. 어, 저는 티비는 잘 안 보지만 드라마나 영화는 굉장히 많이 봅니다. 아, 그 말이 그 말인가? 네. <laughs> 영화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잠시 영화 이야기를 할게요. 어, 우리가 어떤 영화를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영화의 주연 배우들입니다. 어떤 영화 딱 하면 아, 그 배우, 또 그 배우 하면 어떤 영화, 이렇게 공기처럼 잘 떠다니고 있죠. 전체 러닝타임에 굉장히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고요. 이 주인공이 없으면 영화도 없습니다. 그런데 과연 주인공 혼자만으로 영화가 될까요? 물론 특이한 소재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어, 대부분 눈에 띄지 않는 많은 조연들과의 호흡으로 완벽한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저의 학창시절만 해도 조연들은 대부분 인기를 얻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한 십여 년 전부터 영화계에 신조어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명품 조연이란 단어예요. 주연급 배우와 조연급 배우가 지명도에 따라 어느 정도 나눠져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조연이라고 해서 대충대충 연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맡은 부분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해 연기를 하는 그런 명품 조연들이 있습니다. 그런 명품 조연 덕에 작품이 살아나고 인기를 얻게 되고 다시 다른 작품에서 그 조연 배우들이 쓰임을 받게 되는 거죠. 내일 본문에 나오는 바나바가 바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각 성경을 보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사람들이 몇몇 있습니다. 창세기 하면 뭐 아담과 하와부터 아브라함, 야곱, 요셉, 출애굽기 하면 당연히 모세가 떠오르고요. 신약으로 와서 마태복음, 복음서 하면 예수님과 제자들 이렇게 많이 떠오릅니다. 내일 본문인 사도행전은요, 당연히 바울이 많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 중반부 이상부터 계속 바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요. 그러나 만약 바울의 주변 사람들이 모두 사라졌다면 과연 바울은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다메섹 도상에서 눈이 멀었을 때 그 주변에 아무도 없었다면 바울은 혼자 도시로 찾아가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도시에 도착해도 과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바울이 아, 나 이제 변화됐어요. 예수님 믿을 거예요. 라는 말을 그 제자들이 쉽게 그 말을 믿을 수 있었을까요? 즉, 나는 변했다. 나는 이제 예수님을 전할 거다. 이렇게 설득을 해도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이때 이 주연 배우를 도와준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하나님의 선교 행정에 쓰일 수 있도록 바나바를 변호하죠. 그러니까 제자들 앞에서 가서 이렇게 말한 거예요.
오, 이 바울 괜찮아. 내가 보니까 정말 변했어. 하나님을 잘 전할 수 있고 예수님 믿어서 우리랑 같이 이제 전도 활동을 해도 괜찮을 거야. 그 누구도 아닌 바나바가 변호를 하니까 제자들이 믿고 이제 같이 활동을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바나바가 여기만 등장할까요? 성경 여기저기에 등장합니다. 눈에 드러나진 않지만 이러한 역할들로 하나님의 선교에 큰 일을 감당한 바나바. 성경은 바나바의 뭐 직위나 그 어떤 것보다 바나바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그로 인해서 믿는 사람들이 더욱 많아졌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게 될 일이 하나님께는 어떤 의미를 갖게 할까요? 내일 예배를 통해서 서번트 리더십, 이 명품 조연의 큰 영향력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실 최고의 리더도 그 나름대로의 할 일이 있고 그의 비서도 나름대로의 할 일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누가 위에 있고 누가 아래에 있고 이렇게 나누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 위치에서의 할 일을 성실히 하는지 그렇게 안 하는지, 공평하신 하나님 앞에 오늘도 나아갑니다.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게 하소서. 그것이 우리 삶의 출발점이 되게 하소서. 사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